존경하고 사랑하는 속초 시민 여러분, 새누리당 속초시장 후보 채용생입니다. 저는 먼저 세월호 참사로 인한 희생자에게 명복을 빌며 사랑하는 가족을 잃은 유가족에게 심심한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지난 팔 년간 속초 시민의 뜨거운 성원에 힘입어 속초 미래발전 사업을 많은 일을 할 수 있었습니다. 전국에서 가장 성공 모델이 된 중앙전통시장, 속초의 지도를 바꾼 대포항 개발, 많은 일자리를 창출할 대포 제이, 제삼 농공단지 조성, 속초의 교통 흐름을 바꾼 설악금강대교 개통, 설악동을 재개발하기 위한 국립공원 재척 등 정말 많은 일을 할 수 있었습니다. 이는 속초 시민의 뜨거운 성원과 협조가 있었기에 가능하였습니다. 이 기회를 빌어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그러나 속초의 꿈을 완성하기에는 부족한 시간이었습니다. 속초 시민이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미래 발전 사업을 완벽하게 마무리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대포항을 동해안 최고의 관광어항으로 개발하고 싶습니다. 스파시설, 면세점 등이 입지한 관광호텔 건립과 대포항 외옹치 속초 해변을 연결하는 케이블카 설치, 요트마리나 및 유람선 운항 등을 통해 동해안에 온 관광객이 대포항을 반드시 찾는 관광명소로 개발하여 대포항 상권을 반드시 활성화시키겠습니다. 두 번째로 설악동 지역을 동계올림픽과 연계한 국제관광지로 재개발하겠습니다. 여관 상가 지역에 온천수를 공급하는 온천휴양마을 사업과 많은 관광객을 찾게 할 문화예술촌 박물관 거리를 본격 조성하면서 곤도라, 코끼리 열차 등 신교통수단을 도입하여 주말이면 재현되는 교통체증 현상을 해소해 나가겠습니다. 세 번째로 낙후 침체된 북부권 개발 사업을 본격적으로 추진하겠습니다. 지난 일월 북부권을 집중적으로 개발할 전담기구인 속초 북부권 개발사업소를 중심으로 장사항의 관광산책로 조성, 영랑호 관광단지 조기 추진, 시외버스터미널 시설 현대화 사업, 중앙동 주택재개발 사업의 본격적 추진 등 북부권 개발 사업을 구체적인 세부 추진 계획을 수립하고 사업에 필요한 재원, 민간 자본 유치 등의 행정력을 쏟아 나갈 계획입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속초 시민 여러분, 앞으로의 사 년이 속초시 발전을 좌우하는 매우 중요한 시기입니다. 몇 년 내 속초시를 중심으로 고속도로, 철도, 항만, 공항 등 광역교통망을 모두 갖춘 환동해 관광물류 중심 도시로 도약 발전합니다. 이천십오 이천십육 년 동해 동서고속도로 개통, 이천십육 년 속초항 확장, 이천십칠 년 춘천 속초 간 동서고속화철도 착공, 이천십팔 년 평창 동계올림픽이 개최됩니다. 특히 평창 동계올림픽과 연계하여 속초 관광 발전의 기회로 활용하도록 경기는 평창에서 관광은 속초에서를 실현하게 광역교통망을 완비하고 국제관광 인프라를 구축하여야 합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속초 시민 여러분, 몇 번의 티비 토론을 통해서 보셨겠습니다만 선거전은 진실을 기초로 선거운동을 벌여야 함에도 불구하고 상대 후보는 허위사실을 가지고 인신공격성 발언, 선동적인 발언을 하였습니다. 상대 후보가 말하는 것 대부분이 허위사실이라는 것을 몇 가지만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 이번 무소속 출마에 대하여 겉은 무소속이나 내면은 민주연합으로 출마했다고 제가 지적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민주연합표도 무소속표도 얻어서 만약 당선된다면 민주연합으로 재입당할 계획이냐고 물었을 때 대선 공약사항이 지켜지지 않아 무소속으로 나왔다고만 답변하였지 시민들이 궁금해하는 민주연합 재입당 여부에 대하여는 답변을 회피하였습니다. 둘째, 이번 선거에서도 속초시 지방채무가 구백이십억 원에 달한다고 허위 사실을 말하였습니다. 제가 분명히 국비도비 사업에 대한 시비 미대응 사비나 국비도비 집행잔액 반환금 등은 지방채무가 아니라고 지적을 하였고 이에 대한 답변을 물었는데도 지방채무가 맞다 아니다라고 답변을 하지 않고 지방채무가 구백이십억 원에 라고만 우기고 있습니다. 셋째, 상대 후보는 속초시장 자리가 공기업 사장으로 가는 스펙 쌓는 자리냐라고 말하였습니다. 제가 시중에 나가보면 삼선 민선시장이 되면 부정을 저지른다는 말을 상대 후보들이 흑색 선전으로 퍼뜨리고 있습니다. 제가 삼선 시장을 마친다 하더라도 나이가 젊기 때문에 삼선 시장을 훌륭하게 명예롭게 마무리할 때 중앙부처에 오래 근무한 경력으로 중앙에도 진출할 기회가 생기는데 굳이 불명예스럽게 마무리할 이유가 무엇이겠는가라고 말한 사실을 가지고 공기업 사장으로 간다고 운운하면서 인신공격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넷째, 대포항 이자 납부 사건으로 삼억 원 정도가 반납되지 않아 관계 공무원들이 떨고 있다라고 말하였습니다. 대포항 사건과 관련하여 민간 투자가에 대한 금융비용 부족분 지급은 채권을 충분히 확보하고 있으며 미반환금 반환에도 문제가 없습니다. 검찰에서 저와 관계 공무원들을 육 개월간 조사했지만 아무런 문제가 없어 지난 일월에 무혐의 처리가 된 사안이 되겠습니다. 다섯째, 사 년 전 선거 시 속초시 지방채무가 천억 원이 아니다라고 제가 상대 후보를 선거법 위반으로 고발하였다라고 말하였습니다. 제가 지난 선거 시 상대 후보를 고발한 건 속초시의 지방채무 때문에 그것이 아니라 상대 후보가 속초시 재정 파탄 위기라는 문자를 많은 시민들에게 대량 살포하여 불안감을 확산시켰기에 고발한 것입니다. 지방채무 때문은 아니었습니다. 제가 지금 열거한 것은 시간이 없어 모두 설명드리지 못하고 있습니다. 선거전도 진실에 근거하여 진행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삼선 시장이 되면 부정을 저지른다, 일을 하지 않는다라는 헛된 말을 퍼뜨리며 시민들을 현혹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삼선 시장 군수로 임기를 훌륭하게 마무리하면서 지역을 발전시킨 명예로운 시장 군수들이 우리 주변에 매우 많습니다. 시장 후보인 저 채용생은 중앙부처 강원도 공무원 삼십이 년, 민선시장 팔 년을 역임하면서 단 한 건의 부정에도 연루되지 않은 청렴한 공직자였습니다. 오로지 잘 사는 강원도, 행복한 속초시를 만드는데 열정을 바쳐 일해온 오직 일만 하는 공직자였습니다. 저의 최대 꿈은 시장의 임기를 훌륭하게 마무리하여 속초 시민들로부터 진정 속초를 사랑하고 발전시킨 명예로운 시장이었다라는 말을 남기는 것입니다. 저는 그러한 전통을 남기는 명예로운 시장이 되겠습니다. 속초 시민께 꼭 약속을 드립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속초 시민 여러분, 속초 발전을 좌우하는 행정을 성공적으로 수행하기 위하여는 행정의 일관성과 강한 추진력이 뒷받침되어야 합니다. 당선만을 목적으로 필요할 때마다 정당을 수시로 바꾸는 소신 없이 왔다 갔다 하는 정치인으로는 속초시 행정을 맡길 수 없습니다. 안정적인 행정수행을 기대할 수 없습니다. 속초 시민들이 불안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치단체 행정은 행정 경험이 있고 행정 능력이 충분히 검증된 행정가에게 맡겨야 안정적이고 발전적인 행정을 기약할 수 있습니다. 시장 후보인 저 채용생은 행정 능력이 충분히 검증되었습니다. 그동안의 행정 경험을 살려 속초 미래 발전 사업을 마무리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기 바랍니다. 채용생은 반드시 해내고 말겠습니다. 청렴한 시장, 일하는 시장 채용생에게 많은 성원과 지지 부탁드립니다. 속초 시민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